번지 문인헌대 자왈 거처 공하며 집사 경하며 여인충을 수지 이적이라도 불가기하냐라. 번지가 인을 묻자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거처함에 공손히하며 일을 집행함에 공정하며 넝과 더불기를 충성스럽게 하는 것을 비록 이적에게 가더라도 오랑캐 나라에 가더라도 버려서는 안 된다. 공은 주용이요 경은 주사니 공현어 외하고 경주호 중이라. 지이적 불가기는 면기 고수의 물실야라. 공은 용모를 위주하고 경은 일을 주장하니 때로는 마음을 주장하기도 해요. 경은. 용모는 외면에 나타나고 경은 중심에 주장한다. 이적에 가더라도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은 그 굳게 지켜서 잃지 말 것을 권면한 것이다. 정자왈 차시 철상 철하언니 성인이 초무이어야라. 충지면 즉 수면 앙배요 추이 살찌면 즉 독공이 천하평이니라. 호시왈 번지 문인자 삼인이 차 최선이요 설란이 차지요 애인이 기 최후호인저. 정자가 말씀하였다. 이것은 바로 철상철하, 위를 통하고 아래를 통하는 말씀이니 상하에 다 통용되는 말씀이에요. 성인이 애당초 두 가지 말씀이 없다. 이것을 채우면 수면앙배. 원래 수면앙배는 맹자에 보이는데 덕스러운 모양이 얼굴에 아주 깨끗하게 나타나고 뒤에서 보면 등에 가득한 것이 앙배입니다. 얼굴에 깨끗하게 나타나고 등에 가득하고 이것을 미루어 도달하면 공손함을 돈독히 함에 천하가 평해지는 것이다. 독공이 천하평 중용해 보입니다. 호시가 말하였다. 번지가 인을 물은 것이 세 번이니 이것이 가장 먼저였고 설란후핵이라 어려움을 먼저 하고 어둠을 뒤에 하라 한 것이 두 번째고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이 그 가장 뒤일 것이다. 이 앞에서 보면 번지가 인을 물으니까 공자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안연편해 보입니다.